15번 보겠습니다. 두 함수 fx와 gx가 있습니다. 자, 함수 fx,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곱꼴의 연속성 얘기예요. 자, fx는 지금 식이 다 주어져 있는데, 자, 0 기준으로 지금 식이 다르죠. Fx 그래프를 간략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y축을 기준으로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자, 요렇게 됐다고 해보죠. 그리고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 그러면 요렇게 돼 있네요. 자, 여기가 3이고요. 여기가 2인 상황입니다. 얘가 y는 fx 그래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gx는 a 기준으로 지금 달라져 있는데, 이제 a 위치는 지금 모르는 상황이죠. 이걸 찾아야 되는 건데, 자, 여기가 x는 a라고 해보고요. 자, a보다 작을 때는 y는 2x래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2x-1이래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여기 식을 각각을 한번 적어볼게요. 이 왼쪽 부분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쪽 부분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2, 그다음 이쪽 부분은 y는 2x, 그다음 이쪽 부분은 y는 2x 마이너스 1. 자, 얘가 y는 gx 그래프입니다. 자, 그럼 곱꼴의 연속성은 뭐예요? 곱해져 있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fx가 어디에서 불연속인 건 분명히 0에서 불연속이죠. 그럼 gx가 무조건 0에서 함수값이 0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g0은 무조건 0이 돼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다가는 지금 오른쪽 부분에서는 g0에 0 넣었을 때 0 되는 부분이 없죠. 그러니까 g0이 0이려면 이 왼쪽이에요. 그럼 0이 분명히 이 a보다 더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0이 있어서 g0은 0을 만족해야, 그래야 fx 곱하기 gx가 일단 0에서 연속이 되는 거예요. 자, 적어볼까요? Fx 곱하기 gx. 자, 이 함수가 x는 0에서 연속이 돼야 된다. 그런데 지금 fx가 x는 0에서 불연속이니까 곱꼴의 연속성 만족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뒤에 있는 함수가 g0이 0이 돼야 된다. 자, 따라서 지금 0이랑 a의 위치 관계를 생각해보면 0이 a보다 더 작아야 되죠. 같아도 안 되죠. 여기 빵꾸 뚫려 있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a가 일단은 양수여야 된다라는 조건을 찾았고요. 자, 그러면 여기 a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서 불연속이잖아요, gx가. 그러면 fx, gx 얘가 x는 a에서도 연속이 돼야 돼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반대로 gx가 x는 a에서 불연속이죠. 그러면 f가 a에서 함수값이 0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a가 양수니까 이 오른쪽 식이네요. 그냥 여기다 넣으라는 거네요. 그죠? 그러면 그때 fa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2죠. 그래서 얘가 0이다. 넘어가면 2a가 2니까 a 값이 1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